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본문이어서 설교자들에게는 이 잘 아는 본문을 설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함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이 본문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익히 우리가 잘 아는 이 이야기의 모든 줄거리는 이미 알고 계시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간음한 여인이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데리고 온 게 아니라 끌려와서 수많은 관중들이 보는 한가운데 서 있는 수치와 모멸을 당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의 장면입니다. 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예루살렘 성전이 우리가 생각하는 뭐 성전 이런 크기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미국식의 뭐 어떤 평수를 쳐서 35에이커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평수로 치면 몇 평쯤 될까요? 4만 3천 평. 우리 대지교회 성도님들은 스케일이 너무 커가지고 건물이 4만 3천 명이라고 하는 평수 4만 3천 평이라는데 놀라시는 분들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이 4만 3천 평이라는 이 엄청난 큰 평수 안에서 예수님이 그 유대인의 초막절 마지막 날에 예수님 앞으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는 아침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침 시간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 그 한가운데 앞에 세웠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4만 3천 평이라는 이 큰 평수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또 유대인의 명절 마지막 날이니까 아주 수많은 군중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또 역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유대인들의 명절에는 로마 군인들이 혹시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소요와 민란 때문에 무장을 한 채로 순찰을 돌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큰 평수니까 로마 군단이 순찰을 돌만 했겠지요. 더군다나 아침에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그 시간에 현장에서 잡힌 간음했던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세우고 다짜고짜 던진 질문이 바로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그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돌로 쳐야 되는데 선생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라고 예수님을 재촉합니다. 그 말씀을 들은 예수님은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것처럼 바로 몸을 숙이시면서 땅에 무언가를 쓰십니다.
예수님께서 땅에 무언가를 쓰신 글이 무엇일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받고 땅에 몸을 숙여서 무언가를 쓰셨다라는 예수님의 그 행위 자체에 오늘 말씀의 키워드로 삼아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받자마자 침묵하시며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으시며 몸을 굽혀 조용히 땅에 글을 쓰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굳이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익히 하셨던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아주 힐난하고 야단칠법 하셨는데 굳이 이들의 무례한 질문 앞에 예수님께서 몸을 굽히고 침묵하시며 무언가 땅에 조용히 쓰신 이 이유, 이 행동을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어쩌면 간음 현장 중에 끌려온 여인은 옷 매무새도 어쩌면 제대로 잘 갖추거나 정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끌고 왔습니다. 수많은 관중이 서 있는 앞에 예수님께로 몰려다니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 그 여인을 차라리 땅에 철퍼덕 앉게라도 했다라면 오히려 나았겠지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 수많은 군중들이 둘러선 그 앞에 여인을 한가운데 세워 놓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의 기득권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기양양해서 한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율법적인 질문을 할 때 그 여인을 향했던 수많은 군중들의 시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쩌면 제대로 갖춰지지 못한 그 여인을 향해 쳐다보는 그 눈빛을, 그 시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율법의 돌을 맞아 죽어야 되는 저 여인을 향한 증오와 분노와 정결치 못하고 벌레와 같은 그런 경멸의 눈빛으로 바라보는 수많은 그 군중들의 시선에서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한 시선을 당신께로 옮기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몸을 굽혀 땅에다 글을 쓰시는 거지요. 그 여인을 바라봤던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누구를 향했겠습니까? 이제는 예수님께로 그 시선이 옮겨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현장에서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이미 다 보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이 현장에 붙잡혀 와서 수치와 모멸과 자기가 변명할 수 없는 죄 때문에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과 율법에 의해서 자신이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맞닥뜨린 가련한 한 여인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교활하고 잔악한 죄인의 모습도 보셨습니다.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들의 목적을 위해서 사람을 희생양으로 삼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는 서기관들, 자칭 율법의 수호자요 율법 해석의 권위자라고 하는 그들이 범죄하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그 현장에서 낱낱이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눈에 또 하나 들어왔던 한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군중들입니다. 당연히 율법에 맞아 죽어야 하는 죄이지요. 간음을 했지만. 그렇지만 기득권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오도된 선동에 의해서 아무 판단도 없이 명분도 없이 그냥 무리의 군중 심리로 이끌려서 성전으로 들어와서 그 여인을 향해서 손에 돌을 들고 있는 그 군중들의 무지함과 어리석음도 예수님께서는 이 현장에서 다 보고 계셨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간음한 여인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군중들이 저지르는 이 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대하다 보니 간음한 여인의 모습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군중들의 모습에서 도저히 회피하고 변명할 수 없는 저의 죄의 모습도 여실히 드러나고 보이는 것을 봤습니다. 설교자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아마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가장 힘드실 것인데요. 말씀을 전하게 되면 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말씀이 먼저 제 자신을 찌르게 됩니다. 제 자신의 필터의 여과 과정을 거쳐서 말씀을 전하게 되니 설교를 전하는 것이 감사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시간만 되면 적극적으로 회피하고 싶어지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수 눈에 보였던 간음한 여인의 모습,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 군중들의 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고백했듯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죄인입니다. 성경에서 정의하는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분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을 살인죄로 정의하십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것을 살인죄로 정의하십니다. 여자를 보거나 남자를 보거나 어떤 대상을 보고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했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도 죄라고 규정하셨습니다. 눈을 흘기는 것도 수근수근 거리는 것도 죄라고 분명히 규정하셨습니다.
죄를 짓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죄의 참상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죄인의 모습이 사실은 더 흉악한 죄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간음한 여인 죄인입니다. 간음한 여인을 정죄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죄인입니다. 오도된 선동에 휩쓸려 따라다녔던 군중들도 죄인입니다. 이렇듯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저희들에게 죄인이라는 것을 전제한 이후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들에게 기회를 주셨는지를 계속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6절에 첫 번째 여인을 향하여서 불쌍한 그 연민과 사랑을, 그 여인을 향한 시선을 자기에게 옮김으로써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잠시 숨을 쉴 수 있는 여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시간의 여백을 이 여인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신의 죄, 살아왔던 지난날의 후회, 번민, 좌절, 나락으로 떨어져 보면서 힘들었던 그런 절망했던 여인의 삶을 잠시 돌아볼 수 있는 그 여백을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시간의 여백을 갖는다라는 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내가 살아가는 일상 중에 나에게 시간의 여백이 생긴다라는 것은 내 자신을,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은 현재 정체되어 있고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는 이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점프할 수 있는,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의 여백은 굉장히 귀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가 9절에 가다 보면 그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먼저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신 그 말씀을 하신 후에 어른들부터 시작해서 젊은이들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여인과 예수님만 남았더라는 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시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여인에게 하셨던 것처럼 몸을 굽히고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누구를 위함이었을까요? 군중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군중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시간의 여백을 당신의 침묵으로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로 말미암아 군중들은 자신들의 손에 쥐었던 돌을 하나하나씩 놓고 떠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손에 쥐어진 돌에 대해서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 군중들은 이 여인이 당연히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여인이었기에 어쩌면 사전에 그 돌을 준비하고 왔었을 것입니다. 여차해서 예수님의 반응을 보고 돌을 던져야 할 상황이면 여인을 향하여서 그대로 돌을 던질 준비를 하고 왔었겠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 부분을 살펴볼 것은, 여러분들 손에는 혹시 양심의 가책을 받아 여러분들이 손에서 놓아야 할 돌들은 없는지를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어쩌면 우리 손에도 이 군중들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수많은 돌들을 우리는 손에 쥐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상황 따라 저 사람에게 이 돌을 던지고 또 이런 환경이 되면 이런 돌을 던지고 왜 저 사람은 저런지 판단과 정죄와 참소와 고발과 그 사람의 행위 하나하나에 마음 씀씀 하나하나에 내 성에 차지 않고 만족이 되지 않을 때 내가 준비했던 어떤 돌을 거침없이 꺼내어 던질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하고 사는 것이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그 돌이 아직 길이 나지 않아서 울퉁불퉁하고 내 손을 불편하게 하는 돌이 될 수도 있지만, 마치 목자가 양이 위험을 당할 때 그 짐승을 쫓아내기 위해서 준비했던 그런 다윗이 지녔던 물맷돌과 같은 그런 돌들을 나의 제구에 차고 있다가 그러한 상황이 생길 때마다 익숙하게 던져내는 물맷돌을 저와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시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9절 말씀에 군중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하나 둘씩 그 돌을 놓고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떠나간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었지만 결국 예수님의 말씀보다 첫 시작에 그들의 양심의 가책을 받은 것은 여인의 시선을 자신에게로 옮기시기 위해서 몸을 굽히셨던, 여인을 향했던 수많은 시선들을 당신에게로 옮기신 예수님의 몸을 굽힌, 침묵하시고 몸을 숙인 그 순간에 이미 양심의 가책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시다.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전에 예수님으로 시작된 침묵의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군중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양심이 무엇입니까? 양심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에 심어놓은 율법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은 결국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9편 7절 8절 말씀처럼 이 율법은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간다고 합니다. 영혼을 소생시키고 증거가 확실해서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정직해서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이 순결해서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은혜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어쩌면 완악하고 무지하고 앞뒤 분별이 없고 정확한 명분 없이 행했던 그 군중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아 손에서 그 돌을 하나하나씩 놓고 갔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른이 누구십니까? 신앙의 연수가, 교회의 연수가, 나이가 많아서 어른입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진정한 어른은 복음의 율법에 눈을 뜨고 자신이 이제껏 살아왔던 가치관과 세계관과 자신의 인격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버릴 수 있는 자가 저는 진정한 신앙의 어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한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동네에 비가 너무 오지 않아서 일종의 기우제 같은 기도를 하겠다고 다 모이라고 했습니다. 해가 너무나도 뜨겁고 쨍쨍한 날 교회 성도들이 다 모였지요. 그런데 어떤 한 꼬마가 우산을 들고 기도회를 오는 것입니다. 어른들이 물었습니다. 이렇게 해가 쨍쨍한데 왜 우산을 들고 오냐고. 그 어린 소년이 대답했습니다. 오늘 비가 오게 해달라는 기도를 한다면서요. 비가 올 거니까 저는 우산을 들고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짧은 이야기지만 저는 이 안에서 우리가 어른이라고 하는 우리가 정작 자신의 손에서 무엇을 놓지 못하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경험, 자신의 생각, 이런 날에 어떻게 비가 오냐, 기도하면서도 반반 갖는 그러한 자신 손에 주어진 그런 생각의 틀, 증거의 틀을 내려놓지 못한 그 돌들이 그들 손에 있으며, 우산을 들고 왔던 이 꼬마의 손에는 정말 하나님께 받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받고자 하는 쥐어진 돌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내 손에 있는 돌이 비어져야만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손이 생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3시에 끝내야 되는데 어쩌면 제가 눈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교사 세미나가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손에 쥔 돌이 무엇이든 그 손에 쥔 돌을 놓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손에 돌을 쥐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껏 저와 여러분들 손에 주어졌던 돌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당연히 내 손에서 놓아져야 할 돌이라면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각자의 마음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 시간 그 손에 쥔 돌을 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그 놓아진 그 손으로 내가 놓지 못하는 다른 지체의 그 손의 돌을 놓아줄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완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씩 내가 놓지 못하는 그 돌 하나씩 하나씩 놓아가는 은혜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